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상남도 창녕군 남지읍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 중부 내륙고속도로 사십오 번 고속도로 남지 인터체인지에서 삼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이어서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주변은 낙동강, 야산, 농경지, 부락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보전등기 처음 등기를 냈습니다. 경량철골조 판내리 싱글지붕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은 삼십사 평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주택 확장 부분입니다. 네, 건축물 관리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제시의 건물로 주택 확장 부분이 있습니다. 네, 주택 뒷면에도 예, 주택 확장 부분이 제시의 건물로 나와 있습니다. 가추, 차양, 비나 해나 눈을 가리는 가추가 제시의 건물로 나와 있습니다. 가추가 제법 크네요. 빙 둘러가면서 가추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제시의 건물로 창고가 있습니다. 이어서 매각제 농사용 우물입니다. 네, 본건 이제 나무로 된 울타리 바로 옆에 이제 농사용 우물이 있는데, 네, 이것은 이제 매각에서 제외를 시켰습니다. 네, 본건에는 이제 많은 수목들이 있습니다. 수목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네, 주택을 이제 빙 둘러가면서 예, 많은 이제 수목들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대문의 모습입니다. 본건 대문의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주택 측면 및 후면의 모습입니다. 주택 측면의 모습이고요. 네, 예, 주택 후면의 모습입니다. 조그마한 실개천도 있고, 예, 큰 나무도 있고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백칠십오 평입니다. 네, 면적은 백칠십오 평입니다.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적당한 크기의 전원주택의 이제 대지의 넓이입니다.
네, 적당한 크기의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진입도로 상태입니다. 삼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네, 진입도로의 모습이고요. 네, 진입도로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목록 일은 토지고요. 목록 이는 주택입니다. 토지의 감정가는 팔천삼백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건물의 감정가는 일억 원이 조금 더 나왔습니다. 제시의 건물들의 감정가는 천오백만 원이 조금 더 나왔습니다. 네, 목록 일 토지의 모습입니다. 목록 이 주택 건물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토지 이용 계획은 인터넷으로 열람이 안되니 궁금하신 분은 직접 지자체에 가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적 개항구입니다. 노란색이 도로고요. 파란색이 하천입니다. 이 분홍색 부분이 이제 본건의 이제 위치고요. 여기 이제 빗금친 부분이 이제 주택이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디스코에서 제공한 주변 거래 사례입니다. 뭐 주변에 특별히 비교할 만한 사례가 없어서 이제 본건을 살펴봤더니 이천십오 년 사월에 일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다는 그런 이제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주요 용도 적합성입니다. 창녕 지역 내 전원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그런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은 없습니다. 채무자, 채무자가 곧 소유자죠. 채무자만이 전입되어 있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특별한 예, 하자는 없는 아주 깨끗한 물건입니다. 네, 이어서 감정가, 최저가, 입찰 보증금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삼백사십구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삼십육 퍼센트 저감돼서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일억 삼천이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천삼백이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네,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경상남도 창녕군 남지읍 성사리 구팔사 다시 삼 호고요. 성사건동길 육십구 호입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공칠육 창원지방법원 밀양법원 밀양지원 경매 삼 개고요. 네, 매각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물건 종류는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 삼십사 평, 대지 면적 백칠십오 평, 일 차, 이 차 유찰돼서 삼 차 기일, 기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삼천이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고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